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 여러분, 와, 이 다리 밑에서 제가 어떤 분들이 갈대를 채취하는 걸 보고 제가 지금 찍게 됐는데요. 여러분, 갈대는 원래 뿌리가 약이잖아요. 뿌리가 고혈압에도 좋고 당뇨에도 좋고 심근경색에도 좋고 치매 예방에도 좋고 저는 여러 가지에 좋은 걸로 알고 있었거든요. 뿌리가. 특히 고혈압 있으신 분들, 심근경색 뭐 이런 분들 좋은 걸로 알고 있었는데 요새 치매 예방 때문에 드시잖아요. 그런데 이분들은 뿌리를 채취 안 하시고 잎을 채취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채취해 놓은 거를 한번 지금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자, 여러분 보세요. 지금 막 채취한 건데요. 여러분들이 어떤 분들이 지금 여기다 지금 채취하고 있어요. 자, 채취하고 있는데 이거 보세요, 여러분. 여기 이게 갈대를 채취해 놓으신 거거든요. 이렇게. 아, 그래서 이거를 한약방에서 쓰신대요. 이렇게 이걸 한약방에서 뭐를 연구를 하는 것인지 아니면 이거를 갖다가 무엇을 하시는지 모르지만 트럭으로 지금 한 트럭씩을 일 톤? 어, 일 톤 정도를 해오라고 하셨나 봐요. 그래서 일 톤씩 갖다가 이거를 갖다 한약방에 주신다고 하네요. 갈대를. 여러분, 뭔지 모르겠는데 이 갈대 잎은 도대체 어떻게 어디에 쓰고 어떻게 좋은지 저한테 한번 댓글을 한번 좀 남겨주시죠. 여러분 좀 알고 계시는 분들은. 저는 갈대 뿌리에 대해서만 많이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갈대 뿌리를 저도 캐고 그러는데, 산속에서 캐고 그러는데 이 갈대를 잎을 이렇게 지금 채취해 놓으셔갖고 지금 한 트럭을 하셔야 된대요. 그래갖고 지금 갈대를 베고 계셨는데 어디 가셨대? 이분들 베는 분들이 벌써 저쪽으로 넘어가셨나 봐. 자, 여러분 한번 여러분이 이거를 갈대 잎은 도대체 어디다 어떻게 사용했는지 여러분 아시는 분은 저한테 좀 알려주세요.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감사합니다.